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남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한국무용 기본 사위 중에 발사위 중에 장걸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걸음은 제가 봤을 때 한국무용의 웬만한 공연이나 저희 작품을 하실 때 또는 기본무를 하실 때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같이 저희 회원님과 함께 장걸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치마를 잡고, 네, 무릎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자, 보세요. 발 잘게 잘게 간다고 해서 장걸음이에요. 또 뒤로 가면서 장걸음. 그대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앞으로 왔어요. 자, 그러면 그대로 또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그럼 지금부터 장걸음을 저희 회원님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어떤 회원님이 나오셨을까요? 과연 사랑 회원님일까요? <laughs> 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회원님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 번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스물다섯 살 강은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혹시 회원님 우리 한국무용을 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릴 때 이제 학교 방과후 수업으로 참여를 했었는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서.
네. 어, 이건 저도 처음 안 사실. <laughs> 처음 안 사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 은서 회원님과 오늘 함께, 음, 장걸음 사회, 장걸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서주시고, 제자리 서주시고. 자, 처음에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바른 자세. 네, 그대로 귀 위로 당겨주시고 어깨 내려주시고. 자, 치마 잡는 사위 먼저 해볼까요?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그대로 치마 당겨 잡으시고요. 그렇죠. 골반 쪽에 살짝 붙일 듯 안 붙일 듯 살짝 띄워주시고, 팔꿈치 살짝 안으로 굽고, 자, 다리 뒤꿈치 그대로 붙여주실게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장걸음은 무릎을 피시면 절대 안 돼요. 네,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어, 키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골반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갈 때마다 양쪽으로 실룩실룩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대로 잘게, 최대한 잘게 잘게 회원님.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스톱. 그렇죠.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단전의 호흡을 항상 먼저 일 번으로 잡으셔야 돼요. 바른 자세는 당연이고요. 네, 물론이고. 자, 바른 자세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배에 단전의 호흡을 넣어주셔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걸을 때마다 뒤뚱뒤뚱 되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대로 단전 잡아주시고 약간 무릎을 이제 앞으로 잘게 잘게 가실 때 무릎이 벌어지시면 안 돼요. 네, 안쪽에 허벅지 살짝 붙여주시고 무릎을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붙이려고 최대한 노력해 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뒤로 갈 때에도 마찬가지로 호흡 잡고 그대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죠. 자, 당연히 디딜 때 뒤꿈치부터 일, 이, 삼 이렇게 디뎌줘야겠죠. 네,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럼 뒤로 갈 때는 뒤꿈치가 아니라 앞꿈치로 당연히 디뎌줘야겠죠. 뒤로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옆을 보고 한번 보여, 가볼까요? 네. 자, 저희 회원님 같이. 음. 제가 먼저 그러면 한번 해보고, 그 다음 회원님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회원님, 시작. 하나, 둘, 셋, 넷. 회원님 뒤로 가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정면 보시고, 셋, 넷. 잘하셨어요. 오. 자, 여기 한번 와주시고, 한번 반대쪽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반대는 아니지만 반대쪽. <laughs> 준비. 시작. 호흡 잡고, 둘, 무릎 붙이고, 셋, 넷. 뒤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너무 지금 몸에 긴장이 되셔가지고. 시작. 뒤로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원래 속도대로 조금 더 빨리 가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네, 뒤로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이제 옆모습으로 보니까 약간 느껴진 게 뭐냐면, 회원님이 약간 뒤로 가실 때 지금 약간 고개가 나와요. 살짝 거북목. 예, 그래서 뒤로 가실 때는 특히 조금 더 턱을 당겨주시고 귀를 약간 뒤에서 누군가가 당겨준다라는 느낌으로 조금 더 이렇게 당겨서 가보실게요. 이게 안 그러면 이제 몸이 풀리면서 약간 이렇게 앞으로 집중하다 보니까 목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예, 턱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뒷모습. 음. 시작! 당겨주고, 둘, 셋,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약간 이제 이게 하게 되다 보면은 약간 자연스럽게 손목 튀어나오고 팔꿈치가 이제 뒤로 빠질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거를 약간 손목을 집어넣고 팔꿈치를 살짝 더 당겨서, 그렇죠. 가슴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살짝 모아주고, 그렇죠. 배 호흡 모아주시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어, 몸에 긴장이 또 돼서 갑자기 이렇게 어깨가 솟죠. 그럴 때에 귀와 어깨가 멀어지시면 돼요. 잠깐만. 시선은 제일 중요한 거, 시선. 제가 시선 얘기 잘 안 했는데요. 시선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내가 가는 방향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딜 봐야 될지 모르는. 근데 내가 만약에 앞에서 정면을 간다라고 했을 때 내 눈, 눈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눈을 멀리 보시면 되는 거예요. 눈 밑으로 보내거나 위로 뜨지 않도록 그대로 눈을 똑바로 보셔야, 시선을 똑바로 보셔야 그대로 턱이 당겨지면서 바른 자세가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은서연님과 함께 저희 약간 이렇게 깊은 사선? 네, 사선으로 좀 한번 해볼게요. 음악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은서연님, 저희 오늘 이렇게 장걸음을 배워보았는데요. 혹시 언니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잘게 잘게 걷는 게 쉽지 않아요.
<laughs> 저도 쉽지 않더라고요. 네, 이게 저도 그냥 장걸음을 하는 건데 유독 오늘 이렇게 가까이에서 또 이게 저희가 <laughs> 강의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셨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팬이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장걸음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매주 일요일 낮 열두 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됐나요?